네, 지역사회보장계획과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두 번째 지역사회보장계획 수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서 지역사회보장계획은 어, 이런 특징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를 나눴어요. 그래서 어, 지역이 어떻게 복지를 하려면 어떻게 계획을 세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지역사회보장계획은 일단 가장 기초자치단체인 시군구에서 먼저 세웁니다. 시군구에서 먼저 세운 다음에 이걸 광역자치단체인 시도지사에게 어, 제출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 경기도 어, 뭐 경기도에 있는 뭐 군포시, 경기도에 있는 화성군, 어, 이런 시군은 경기도지사에 내는 것이죠. 경기도에 제출하는 것이죠. 그리고 서울특별시 강남구, 서울특별시 용산구, 용산구는 어디다 내겠어요? 서울특별시에다가 내는 겁니다. 서울특별시에다가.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광주광역시는 어떨까요? 어, 동구, 서구, 남구, 북구, 광산구에서 어, 사회보장, 지역사회보장 계획을 작성한 다음에 광주광역시에 제출하는 겁니다. 전라남도는 어떨까요? 뭐 화순군, 뭐 나주시, 순천시, 어, 담양군, 뭐 이런 데는 어, 시군이라고 하죠. 거기는 전라남도지사, 전라남도에 제출하는 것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어, 어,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어, 제출을 하는 것입니다. 네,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이렇게 해서 중앙정부, 광역정부, 정부, 어, 기초정부 이렇게 세 군데의 역할이 잘 어, 역할이 적절히 배분되는 것입니다. 네. 어, 이 지역사회 보장 계획을 어, 세우는 그런 과정을 한번 살펴볼게요. 맨 처음에 기획 단계에 들어갑니다. 어, 이 계획은 사 년마다 한번 세운다고 그랬죠? 아까 앞서 여러분들께 어, 얘기했어요. 사 년 단위로 시군구와 시도가 세운다. 네, 그 얘기를 나눴어요. 여러분. 사 년마다 한번 세우는데, 네, 사 년이 끝나는 해에 어, 이제 사 년이 새로운 사 년이 시작될 때 기획을 하겠죠. 네, 그래서 예산이라던가 또 활용 계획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반영하는 기획 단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얼마 예산을 짜고 어떤 규모로 할 것인가 이런 기획을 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 어, 전국에 있는 거의 대부분 한 칠십, 팔십 퍼센트의 어, 시군구나 예, 시도는 자체적으로 이, 이, 어, 지역사회 보장계획을 세우지 않습니다. 이 자체라는 것을 무슨 얘기를 하냐면 뭐 각 지자체마다 이름이 있겠죠. 뭐 서울특별시, 경기도, 어, 뭐 그리고 뭐 아까 얘기했던 대로 뭐 용산구, 뭐 강남구, 뭐 이런 데는 자체적으로 세우는 경우도 가끔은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 이런 데는 어, 전문 연구기관을 통해서 어, 예산을 확보한 다음에 이 전문 연구기관을 통해서 어, 계획을 세우는 과정을 어, 거칩니다. 그래서 그런 단계를 기획 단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산 확보, 활용 계획, 여러 가지 위원들은 어떤 역할, 또 조사는 어떻게 하냐, 뭐 이런 것들을 다 어, 준비하는 단계를 우리가 기획 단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역사회 보장 계획을 세울 때 해야 할 그, 어, 수립 단계를 보면 어, 욕구 및 자원조사 단계입니다. 이제 기획이 끝났어요. 그러면 실제로 어, 이러한 음, 계획을 세우는 어, 전문기관을 A 무슨 연구원, A 무슨 무슨 연구조사단체, 무슨 무슨 대학 무슨 뭐, 어, 연구소 이런 데서 이제 그거를 이제 용역을 받습니다. 위탁을 받는다고도 하죠. 그래서 그 위탁 받는 곳이 이제 실제로 주민들, 지역 주민들에 대한 욕구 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지역이 가지고 있는 자원도 조사가 됩니다. 네, 자원을 조사해 가지고 그 욕구에 맞게 어떻게 자원을 배정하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준비하는 단계가 되겠죠. 그래서 욕구에 대비한 자원의 양을 비교하고 또 가장 우선적으로 욕구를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단계에 들어갑니다. 어, 전문 연구기관을 선정하지 않는다면 어, 보통 지역사회복지협의체에서 어, 티에프팀을 구성을 합니다. 예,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 중요한 이런 조사만을 전담할 수 있는 그런 직원들을 구성해서 어, 욕구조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에, 비전 및 계획 수립 단계입니다. 어, 여기에서 소개한 단계는 꼭 전문기관이 포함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네, 전문기관이 하더라도 이런 과정을 거치고 안 되더라도 이런 단계를 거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비전 및 계획 수립 단계. 이제 욕구조사가 끝났잖아요. 자원조사도 끝나고 그러면 어, 우선 욕구, 가장 우선순위에 따른 욕구에 따라서 향후 그 지역사회는 어떠한 어, 계획을 세워야 되는가라는 큰 비전, 예, 비전이란 것을 어, 우리가 어, 음, 세우게 됩니다. 장래에 대한 구상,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장래는 이런 구상이다. 그래서 그런 비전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의견을 수렴합니다. 물론 앞에서 여기서 어, 욕구조사에 상당한 지역 주민들의 지역 주민들의 욕구를 조사를 하긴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이제 계획을 세웠던 비전과 이런 계획 내용을 세웠다고 가정을 하면, 어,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을 했다고 하면 그 계획이 적절했는가라는 또 다른 의견 수렴을 거칩니다. 이를테면 그 계획에 대한 공청회, 그래서 주민들의 의견을 어, 수렴하는 과정을 또, 격, 어, 또 한번 과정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견 수렴을 하고요. 예, 다섯 번째, 예, 심의 확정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어, 조직이 있어요. 그 조직이 뭐냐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시군구부터 출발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직 시도를 안 갔어요. 시군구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시군구마다 어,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군구에 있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 보고하고, 네, 보고하고 심의하고, 보고, 심의, 네, 확정하게 됩니다. 확정. 그런 다음에 이 내용은 어디다? 어, 시도에 보고합니다. 네, 시도에 보고하기 전에 의회에 어, 보고를 한 후에 에, 시도에 제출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다 여섯 번째가, 에, 다섯 번째가 심의 확정 단계고 여섯 번째가 계획 제출 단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시도에 제출했더니 이를테면 순천시의 지역사회 보장 계획을 전라남도에 제출했더니 어, 전라남도가 봤을 때 너무 그 현실에 맞지 않아요. 예산을 반영하지 못했다던가 일방적이라던가 이럴 수 있어요. 그러면은 조정을 합니다. 공고하고 조정하고, 그래서 이제 그 실제로 순천시 담당자와 협의를 한 후에 최종 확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시도, 예, 광주라면 광주광역시, 예, 경기도라면 경기도와 협의 후에 실제로 확정을 하고, 이 확정이 되면 이제 다시 어디로 보낸다? 우리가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또 제출을 한다. 이렇게 절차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